오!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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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오! 오, AK. AKM 4배연사 가야겠다. 새로 오신 구독의 기념으로 AKM 4배연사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러다 죽으면 어떡하냐. 오잉? 오잉? 앙이사? 빨리 죽을겠네. 님도 고인물! 저는 <laughs> 시청자 여러분들 판단에 맡기겠습니다. 저는 과연 고인물일까요? 아니면 그냥 조랄사 스트리머일까요? 거기 있었냐? 자, 이제 보여드렸으니까 다시 정상적으로 돌아옵시다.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예? 아니, 그렇게 말하시면 저는 마대요. 시청자들이 나 비웃잖아. 고인물 아니라고. 저 아니에요. 조라리 마니래폰 잘하세요. 하유님 늦었어요. 늦었다고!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.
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.
구독자 칭호는 뭐예요? 나 구독자 칭호 아직 못 정했어. 근데 내가 후보로 생각하는 게 있어요. 여러분도 한번 추천해 줘 볼래요? 여러분들 추천 듣고 내가 내 거 말해줄게. 내가 생각한 거. 도하니까 레하. 아, 도레미? 아. <laughs> 한 3초 생각했다. 그럼 다음은 미하. 죄송하면 1,000원 한 번만, 아니에요. 장난입니다. 도하는 삥을 뜯지 않아요. 안심하세요. 아, 무료하다, 무료해. 무료, 무료. 제가 생각한 구독자 칭호는 저는 도토리. 도토리 여러분들 안녕. 도토리 귀엽지 않아요? 오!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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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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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심장마비 걸리겠네 진짜. 씨. 아니야. 조금 부자연스러워. 자연스러워. 욕은 차지해주고요. 오, 벡터. 한 대. 아, 머리 안 맞았네. 씨, 들켰다. 딴 데 가야지. 아, 머리 안 맞았네. 좀 더 위로 쏠걸. 아, 뭐야, 리시키님이었어? <laughs> 아, 방금 리시키님이었어요?
그렇다면 죽이러 가야지. 오면 죽일 거예요. 티밍은 금지. 안 보인다. 소리는 나는데. 아, 이거 파라다이스 원이네, 아예. 앞에 싸운다. 네? 앞에 있거든. 아, 리시키님이었어요? 쏘리 쏘리. 바쪽가 있는 게 나아. 4명. 내 위치 들켰는데. 형 라스트. 위에. 아씨.
이것은 수류탄이요!
나이스! 후! 아, 힘들다. 아, 치킨 먹기 힘들어. 허허. 왜 이렇게 애들 잘해? 아, 애들 왜 이렇게 잘하냐. 진짜 미치겠네. 우후! 유후후!